이야, 흥부골 명칭을 처음 써요. 성동경 목사님, 포항 할렐루야 교회, 베델교회입니다. 베델교회. 사모님이 반주하시고. 오, 좋다. 이야, 원래 순서지가 단초래요. 아, 10개 교회를. 참 괜찮네, 이 폼. 갈계교회, 갈계서북교회, 일대교회, 가나다 순으로. 이거 월산교회, 아, 베델교회, 여기가 아고 사랑, 아영중앙, 아영교회, 아영중앙교회, 월산교회, 의지창광, 베델, 성원교회. 마가복음 오늘, 내일 욥기, 저녁에 누가복음, 창세기, 마가복음. 좋습니다. 이제 풀로 녹화하려고 설교 준비했어요. 풀로. 마스크도 쓰고. <laughs> 수고 많습니다. 아영교회 목사님도 오시고, 베델교회 목사님, 우영성 목사님. <laughs> 자.